광활한 우주 속에서 끝없이 펼쳐진 저 너머를 상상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수천억 개의 은하가 밤하늘을 수놓고 그 은하마다 또 수천억 개의 별들이 반짝이며 셀 수 없이 많은 행성들이 각자의 궤도를 돌고 있죠. 이 광막한 공간 안에서 왜 유독 우리의 푸른 행성, 지구만이 생명으로 가득할까요? 이 모든 것이 그저 우연의 산물일까요? 아니면 우리가 아직 다 헤아리지 못한 경이로운 조건들의 완벽한 조화가 만들어낸 기적일까요? 우리가 발딛고 선 이 땅이 얼마나 특별하고 소중한 곳인지 어쩌면 우리는 너무나 당연하게 여기며 살아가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과학적 사실을 기반으로 이 미스터리를 하나하나 풀어가다 보면 마치 흥미진진한 추리극을 보는 듯한 놀라움을 경험하게 될 겁니다. 오늘은 우리 지구가 품고 있는 생명의 비밀, 그 경이로운 이야기 속으로 함께 떠나볼까요? 이 영상이 끝날 때쯤이면 여러분은 분명 우리가 사는 지구를 새롭게 바라보게 될 겁니다. 우주를 조금만 더 깊이 들여다보면 대부분의 행성들은 그저 어둡고 황량한 풍경으로 가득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태양계만 해도 그렇습니다. 뜨겁게 타오르는 태양 바로 옆에는 모든 것을 녹여버릴 듯한 금성이 있고 그 너머에는 붉은 먼지로 뒤덮인 채 꽁꽁 얼어붙은 듯한 화성이 자리하죠. 목성이나 토성 같은 거대한 가스 행성들은 또 어떻고요? 생명체가 발붙일 곳이라고는 상상조차 하기 힘든 극도로 가혹한 환경들이 대부분입니다. 하지만 이 모든 행성들 사이에서 우리의 지구는 마치 홀로 빛나는 푸른 보석처럼 생명의 숨결을 내뿜고 있습니다. 광대한 우주의 어둠 속에서 이렇게 다채로운 생명으로 가득 찬 행성은 정말이지 찾아보기 힘든 희귀한 존재인 거죠. 이쯤 되면 지구의 존재 자체가 하나의 거대한 미스터리처럼 느껴지지 않으신가요? 그렇다면 이토록 특별한 지구는 대체 어떤 비결을 가지고 있기에 수많은 생명체를 품을 수 있었을까요? 그 첫 번째 열쇠는 바로 태양으로부터의 적당한 거리에 있습니다. 태양계를 상상해보세요. 태양을 중심으로 행성들이 저마다의 속도로 공전하고 있죠. 이 중 생명체가 살기에 가장 이상적인 거리를 과학자들은 골디락스 존이라고 부른답니다. 마치 동화 속 골디락스가 너무 뜨겁지도 너무 차갑지도 않은 적당한 온도의 숲을 찾았던 것처럼 말이죠. 이 황금지대는 생명의 필수 요소인 액체 상태의 물이 존재할 수 있는 유일한 조건을 제공합니다. 태양과 너무 가까우면 모든 물이 증발해버릴 테고 너무 멀어지면 꽁꽁 얼어붙어 버릴 테니까요.
금성과 화성을 비교해보면 이 거리의 마법이 얼마나 정교한지 더욱 분명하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금성은 태양에 너무 가까이 있어 표면 온도가 무려 460도에 육박합니다. 이곳에 물이 존재한다면 순식간에 수증기로 변해버리겠죠. 반면 화성은 지구보다 태양에서 멀리 떨어져 있어 평균 영하 63도의 혹독한 추위가 이어집니다. 과거에는 물이 있었을 것으로 추정되지만 지금은 대부분 얼음 형태로 존재하고 있죠. 그런데 우리의 지구는 어떻습니까? 태양과의 거리가 절묘하게 맞아떨어져 물이 액체 상태로 존재할 수 있는 완벽한 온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 덕분에 지구에는 강이 흐르고 바다가 넘실대며 생명의 근원인 물이 순환하며 다양한 생명체가 번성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해준 것이죠. 이처럼 태양과의 아주 미세한 거리 차이가 생명의 유무를 결정짓는다는 사실 정말 놀랍지 않으신가요? 이 완벽한 위치야말로 우리 지구가 생명을 품을 수 있었던 첫 번째 기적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지구를 특별하게 만드는 요인은 단순히 태양과의 거리뿐만이 아닙니다. 밤하늘을 수놓는 저 달이 그저 아름다운 풍경의 일부라고만 생각하셨나요? 사실 우리 지구의 거대한 위성인 달은 보이지 않는 곳에서 생명을 지키는 든든한 수호자 역할을 톡톡히 해내고 있답니다. 달의 중력이 지구의 자전축을 일정한 각도로 유지시켜주면서 극심한 기후 변동을 완화하는 데 결정적인 기여를 하고 있죠. 만약 달이 없었다면 지구는 팽이처럼 흔들려 예측 불가능한 계절 변화와 혹독한 기후를 겪었을 것이고 생명체가 안정적으로 터전을 잡기는 불가능에 가까웠을 겁니다. 달은 마치 지구의 기울어진 어깨를 묵묵히 받쳐주는 든든한 조력자인 셈이죠. 그리고 지구를 감싸는 또 하나의 강력한 방패가 있습니다. 바로 지구 내부에서 끊임없이 생성되는 거대한 자기장입니다. 지구의 액체 상태 외핵이 회전하면서 만들어내는 이 자기장은 태양에서 뿜어져 나오는 유해한 태양풍과 우주 방사선으로부터 우리 행성을 보호하는 거대한 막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이 자기장이 없다면 태양풍은 마치 강력한 바람처럼 지구의 대기를 서서히 깎아내려 우주 공간으로 날려버렸을 테고 살아있는 모든 것은 치명적인 방사선에 노출되어 존재할 수 없었을 겁니다. 달이 지구의 자전축을 안정화하고 자기장이 우주로부터의 위협을 막아주는 이 두 가지 보이지 않는 보호막 덕분에 지구는 오늘날처럼 생명으로 가득한 푸른 별로 존재할 수 있었던 것이죠. 그런데 지구의 생명은 단순히 외부의 보호막 덕분에 유지되는 것만은 아닙니다. 우리 발밑의 땅이 끊임없이 움직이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바로 판구조 운동이라는 역동적인 현상 덕분인데요.
대륙이 천천히 이동하고 지각판이 서로 부딪히거나 멀어지면서 화산 활동과 지진이 발생합니다. 얼핏 파괴적으로 보일 수 있는 이러한 지질 활동이 사실은 지구의 생명 유지에 필수적인 역할을 하고 있답니다. 화산은 지구 내부에 갇혀있던 이산화탄소와 수증기 같은 기체들을 대기 중으로 방출하며 대기 조성을 조절하고 이는 지구의 온도와 물순환에 지대한 영향을 미칩니다. 또한 맨틀 대류는 지구 내부의 뜨거운 열을 꾸준히 방출하며 행성 전체를 살아있는 유기체처럼 역동적으로 유지시켜줍니다. 이 모든 과정은 지구의 탄소순환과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으며 대기 중 이산화탄소 농도를 조절하여 지구의 온도를 생명체가 살기에 적합한 수준으로 유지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하죠. 심지어 바다 깊은 곳의 해저 열수구에서는 지구 내부의 열에너지와 화학물질을 이용해 독특한 생명체들이 번성하고 있기도 합니다. 이처럼 파괴적인 힘처럼 보이는 지구 내부의 역동성이 오히려 생명을 빚어내고 유지하는 데 중요한 바탕이 된다는 사실 참으로 놀랍지 않으신가요? 이러한 지구 자체의 경이로움 외에도 우리 태양계가 자리한 우주적 환경 또한 빼놓을 수 없는 기적의 퍼즐 조각입니다. 우리 태양은 지형 항성이라는 분류에 속하는데요. 너무 뜨겁지도 차갑지도 않은 적당한 크기와 온도를 가진 별입니다. 덕분에 태양은 수십억 년 동안 안정적으로 에너지를 공급해왔고 앞으로도 오랜 시간 동안 생명을 키워낼 빛과 열을 꾸준히 제공할 것입니다. 만약 태양이 훨씬 크고 뜨거웠다면 수명도 짧아 생명이 진화할 시간을 주지 못했을 테고 반대로 작고 차가웠다면 지구를 따뜻하게 데우지 못해 생명 탄생 자체가 어려웠을 겁니다. 게다가 우리 태양계가 은하계 내에서 위치한 곳도 예사롭지 않습니다. 수많은 별들이 밀집해 있는 은하 중심부나 격렬한 활동이 잦은 나선팔 안쪽과는 달리 태양계는 은하계의 나선팔 바깥쪽, 이른바 고요한 지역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곳은 초신성 폭발이나 감마선 폭발, 혹은 거대 블랙홀의 강력한 중력장 같은 우주적 재앙으로부터 비교적 안전한 곳이죠. 마치 우주라는 거대한 도시 속에서 가장 안전하고 평화로운 주거지에 우리 지구가 위치한 것과 같다고 비유할 수 있겠네요. 이 모든 것이 단순한 우연의 연속일까요? 아니면 이 모든 경이로운 조건들이 완벽하게 조합된 결과일까요? 이 모든 것이 단순한 우연의 연속일까요? 아니면 이 모든 경이로운 조건들이 완벽하게 조합된 결과일까요? 그렇다면 이 기적 같은 조합의 마지막 퍼즐은 과연 무엇이었을까요? 바로 우리에게 생명의 에너지를 아낌없이 선사하는 특별한 별, 태양의 존재입니다. 우리 태양은 사실 우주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지형 항성 중 하나죠. 하지만 이 평범해 보이는 별의 특성이야말로 지구 생명을 위한 가장 중요한 조건 중 하나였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태양은 너무 뜨겁거나 차갑지 않은 적정 온도를 유지하며 수십억 년 동안 극심한 변동 없이 꾸준하게 에너지를 지구에 공급해왔습니다. 만약 태양이 더 크고 뜨거웠다면 수명이 짧아져 생명체가 진화할 시간을 벌지 못했을 것이고, 너무 작고 차가웠다면 지구는 얼어붙은 채 어둠 속에 갇혀 있었을 겁니다. 또한 태양은 강력한 감마선 폭발이나 잦은 플레어 활동으로 행성의 대기를 날려버릴 만큼 격렬하지도 않았습니다. 이러한 안정성 덕분에 지구는 온화한 기후 속에서 액체 상태의 물을 유지하고 복잡한 생명체가 긴 시간 동안 번성할 수 있는 토대를 마련할 수 있었던 거죠. 태양의 안정적인 빛과 열은 지구를 골디락스 존이라는 생명 친화적인 공간에 머물게 하는 결정적인 역할을 해왔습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살펴본 지구의 특별한 조건들을 다시 한번 떠올려 볼까요? 적절한 크기와 강력한 자기장으로 우주 방사선으로부터 생명을 보호하고 거대한 달이 지구의 자전축을 안정적으로 잡아주며 기후 변화를 완화했습니다. 또한 역동적인 판 구조 운동이 대기 성분을 조절하고 탄소 순환을 통해 행성 온도를 유지했죠. 그리고 은하계의 나선팔 바깥쪽, 이른바 고요한 지역에 자리 잡아 초신성 폭발 같은 우주적 재앙을 피할 수 있었으며, 마지막으로 안정적인 지형 항성인 태양의 품에서 오랜 시간 생명을 키울 수 있었습니다. 이 모든 조건들이 동시에 만족될 확률은 상상조차 어려운 수준입니다. 마치 수많은 우주적 복권 중에서 단 한 장의 당첨 복권을 찾아내는 것보다 훨씬 희박한 확률이라고 할 수 있겠죠. 어쩌면 단순한 우연의 연속이 아니라 생명을 위한 정교하고 섬세한 설계처럼 느껴질 정도입니다. 우리가 발딛고 선 이 푸른 별, 지구는 우주라는 광활한 공간 속에서 유일무이한 보석 같은 존재입니다. 이 모든 조건이 완벽하게 조합된 결과로 탄생한 지구의 존재는 단순한 우연을 넘어선 경이로운 기적 그 자체인 것이죠. 이러한 깨달음은 우리에게 경이로움과 동시에 깊은 울림을 선사합니다. 이토록 기적적인 조건 속에서 생명을 품은 지구는 단순히 우리가 살아가는 행성을 넘어 우주에서 가장 특별하고 소중한 존재임이 분명합니다. 이 모든 기적의 조합이 우리에게 던지는 메시지는 무엇일까요? 어쩌면 우주는 우리에게 이 소중한 기적을 어떻게 이어갈 것인가라는 질문을 던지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